안녕하십니까. 저는 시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옹색하고 수필가라고 하기에는 조금 시원찮은 그런 남자, 눈물 많은 남자 이행용입니다. 제오십이 호 고창문학상 출판, 아니, 고창문학 출판 기념회와 이 보잘것없는 사람의 고창문학상 수상을 축하해 주신 여러분 반갑고 고맙습니다. 저는 고창문학상 수상자로 결정되었다는 통보를 받고 수상소감을 멋지게 하려고 장폴 샤르트르의 참여문학과 미당의 향토문학에 대한 저의 단상을 적어서 어제 오후까지도 연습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저는 문득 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고창문학상을 받을 자격이 되는 거냐고. 많이 부끄럽습니다. 뜻깊고 소중하고 영광인 고창문학상을 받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제가 이 자리에서 수상소감을 밝히면서도 기라성 같은 문인들 앞에 죄송하고 낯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했던 소감문을 적고 제가 제십 대 고창문인협회 회장으로 취임하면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복기해 드린 것으로 대신할까 합니다. 여러분, 인간 생활의 세 가지 기본 요소는 의식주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밥을 먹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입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옷 의자가 가장 먼저 나왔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답은 인간이어서입니다. 먹고 자는 것은 동물들도 하고 있는 본능이지만 입는 것은 사람만이 하고 있고 사람이면 해야 하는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옷을 입게 되면서 부끄러움도 깨우치게 되었습니다. 동물은 부끄럽다고 몸을 가리거나 수줍어하지도 않습니다. 또 울지도 않습니다.
인간만이 하고 있고 인간이면 해야 되는 옷 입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기본적인 하나가 또 있습니다. 저는 글을 통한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소통은 말과 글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말은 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 하는 소통 방법이고, 글은 멀리 떨어져 있거나 다음 때에 뜻을 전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글이 있어서 메시지를 다양하게 표현하고 그 다양성이 문학을 낳았습니다. 문학은 사람이 동물보다는 월등한 기억력과 공감 능력을 갖게 했습니다. 저는 특이한 관상닭을 몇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특별하다고 해서 저희 집의 닭이 글을 짓거나 기억력이 좋거나 또 공감 능력이 뛰어나지도 않습니다. 제가 키우는 닭들도 밤이 되면 잠을 자고 동이틀 물에 구면 요란하게 회를 칩니다. 닭의 기억력은 길어야 하룻밤입니다. 밝은 낮에 다른 닭을 학살시켜 놓으면 곧바로 싸우고 왕따시켜서 서로 적응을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자고 있는 밤에 학살을 시켜 놓으면 다음 날이 밝아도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잘 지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닭은 잠을 자고 나면 지금 옆에 있는 닭이 어제까지 같이 살았던 닭인지 다른 데서 온 닭인지 기억을 못하고 긴가민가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문학은 인간 생활의 기본 요소라는 것입니다. 문학은 우리의 삶을 인간답게 하여서 동물과 분명한 차이를 만드는 것이고, 인간이어서 좋은 것은 거듭하고 나쁜 것은 반성하며 아름다운 것은 흡수하도록 배우고 체험하는 인간의 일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술이나 문기라 하지 아니하고 배울 학자를 붙여서 문학이라고 이름했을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보니까 오늘 예술을 하시는 분 그리고 선거하시는 분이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뜻 생각이 났는데 예술을 하시는 분과 선거하시는 분의 공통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는 예술이나 선거는 미치지 아니하고 신들리지 아니하고는 할 수 없습니다. 지치고 힘들어서 못합니다. 그게 가장 큰 공통점이고, 두 번째는 이 예술을 하시는 분이나 선거하시는 분은 잘 웁니다. 공감 능력이 그만큼 뛰어나다는 얘기입니다. 친구의 눈물을 닦아주지 못하는 사람이 예술을 할 수 없고 해서도 안 됩니다. 지역민의 아픔과 슬픔을 함께하지 못하는 사람이 선거를 할 수 없고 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거는 민주주의의 예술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문학을 예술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문학은 독특한 꾀도 아니고 특별한 기술도 아닙니다. 따라서 문학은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리는 것도 아니고 쓰는 것도 아니고 찍는 것도 아닙니다. 옷을 입고 밥을 짓고 집을 짓는 것처럼 다른 듯 같게 같은 듯 다르게 그런 그냥 짓는 것입니다. 짓는 인간의 일상인 것입니다. 유기상 군수님은 군청에서 시낭송 소리가 자주 들리게 하셨습니다. 군수님의 뜻이 어쩌면 우리 고창의 인간다운 정서가 올곧게 자리하고 인정이 정갈하게 넘쳐나길 바라는 마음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어가 들꽃처럼 피어나고 수필이 강물처럼 흐르고 소설이 보리알처럼 여물고 시조가 원앙처럼 울려 퍼지는 우리 고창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창은 독서와 시낭송이 일상이 되고 글짓기와 책을 읽는 일이 버릇이 되어서 인간적인 삶의 한반도 첫 수도가 되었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